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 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 댓글에 이 문재인 대통령을 지칭할 때 대통령이란 직함은 빼고 그냥 문재인 문재인 이렇게 해라, 이런 주문이 있긴 한데, 만약에 이게 제가 제 개인 채널이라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 굳이 귀찮게 뭐 대통령 대통령 누가 문재인 대통령인 거 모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만 이게 회사 채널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직까지는 대통령이라는 공식 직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라는 그 직함을 계속 부를 수밖에 없다. 이걸 먼저 말씀드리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임기 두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 신문 지면의 주요 어, 기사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이게 통상적인 어떤 퇴임 정권의 모습과는 달리 아주 그냥 감나라 배나라 이래라 저래라 하고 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또는 대통령 인수위원회 또는 국민들을 상대로 해가지고 국정은 이렇게 운영해야 되는 것이다. 너네들이 몰라서 그러는 것이다. 마치 자기들이 뭔가 지난 오 년 동안 엄청나게 뭔가 잘했다는 듯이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상당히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이런 문재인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의 그런 언행, 작태가 과연 설득력이 있다고 여기신지 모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지난 십 일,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일 다음 날인 지난 십 일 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통화를 하면서 선거 과정의 갈등과 분열을 씻어내고 국민이 하나가 되도록 통합을 이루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십사 일에 청와대 수석 보좌관에 의해서는 선거 과정과 결과에서 극명하게 드러난 갈라진 민심을 수습하고 치유하고 통합하는 것이 가장 시급한 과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다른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한다면 정말 당연한 얘기다. 정말 어떻게 보면 어 이게 소위 언론의 정치 원로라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 어떤 선거가 끝날 때마다. 그런데 이 얘기를 한 당사자가 문재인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건 얘기가 달라집니다. 문재인 대통령 왜 갑자기 국민통합, 아니 임기 재임 동안에 무슨 그렇게 국민통합에 혁혁한 기여를 했다고 이제 와서 마치 자기는 뭔가 잘했다는 듯이 국민통합 운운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갈등과 분열을 씻어내라고 지난 오 년 동안에 국민을 분열시키고 양분하고 자기 진영 정치를 하고 그렇게 했다고 비판받고 내로남불 아전인수라고 비판받은 이 문재인 정권이 지금 갈등과 분열을 씻어내고 통합을 운운할 그런 자격이 있습니까? 아니 그 자문자답을 하면 뻔히 나오고 그 다음에 이번 대선 결과가 뻔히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뻔뻔하거나 어떻게 보면 후한무치하게 어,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이런 비판을 받을 만한 그런 발언만 게, 지금 계속 쏟아내고 있습니다. 왜냐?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어, 정권 교체 이후에 윤석열 정부 출범, 출범 이후에 윤석열 어, 대통령 당선인이 후보 시절에 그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시스템, 시스템 상에 의해서 어, 뭐 전임 정권에 적폐가 있었으면 당연히 불법적인 내용이 있었으면 당연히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바 있지 않습니까? 혹시 요거에 대한 어떤 두려움, 불안감이 지금 표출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이런 얘기를 왜 문재인 대통령이 하냐 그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다른 사람들한테 국민 통합을 강조하기 전에 어? 제발 이걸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분명 지난 오, 오 년 전에 뭐라 했냐면, 오늘부터 저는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 되겠다. 이게 취임사에서 한 얘기입니다. 저를 지지하지 않았던 국민 한 분 한 분도 저의 국민이고 우리의 국민으로 섬기겠다. 저는 감히 <laughs> 약속드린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 이날은 진정한 국민 통합이 시작된 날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했습니다. 분명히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 입으로 스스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 년 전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사, 이걸 다시 읽어보고 지금 현재 이 문재인 정권, 지난 오 년 동안 문재인 정권의 그 행태를 돌이켜봤을 때 어떻습니까? 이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사가 정말 단 일 퍼센트라도 진심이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계십니까? 왜 우리 국민이 소위 민주화 이후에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음? 십 년 주기로 정권 교체를 선택했는데 이번에는 왜 문재인 정권 오 년 만에 정권 연장, 정권 재창출을 선택하지 않고 정권 교체를 선택했을까? 왜 정치 경험이 전혀 없는 검사 출신 윤석열 후 대통령 당선인을 갖다가 정권 교체의 주인공으로 선택을 했을까? 이걸 생각해보면 문재인 정권은 그야말로 총체적으로 실패한 정권이다. 문재인 정권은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이 정권을 거치면서 가장 총체적으로 실패한 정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문재인 대통령의 계속되는 통합 강조 발언, 이거는 이제 솔직히 국민들이 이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운데, 더군다나 지금은 또 뭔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선거 때 공약으로 어, 광화문 대통령 이런 또 공약을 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을 청와대에 있는 거를 옮기겠다, 시민들 품속으로 들어가겠다, 이런 취지의 공약을 했는데, 이게 지금 글쎄 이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얘기를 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과연 어떤 실효성이 있는 것인가, 타당성이 있는 것인가, 어떤 상징성이 있는 것인가, 꼭 해야만 하는 일인가, 한번 따져볼 일인데, 어쨌든 여기에 대해서 또 문재인 청와대가 이런 공약, 이런 역정 사업을 추진하는 이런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또 우회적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이 박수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 어, 이 사람이 십육 일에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다양한 계기, 다양한 과정을 통해 국민께 얼마나 진심으로 말씀드리느냐, 국민 반응을 얼마나 귀 기울여 듣느냐가 소통의 본질이다. 국민과의 소통은 장소나 질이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측에서 대통령 집무실을 뭐 용산 국방부 청사로 옮기네, 그 다음에 무슨 한남동에 무슨 어 육군 참모총장 공간인가 무슨 외교부 장관 공간인가 거기로 또 대통령 관저를 옮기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 문재인 청와대의 핵심 참모라고 할 수 있는 박수현 국민소통수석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국민께 얼마나 진심으로 말씀드리느냐? 진심? 운운할 자격이 과연 문재인 청와대에 있습니까? 국민께 뭘 그동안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까? 아니, 직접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언론에 직접 브리핑하겠다고 했던 문재인 대통령 지금까지 얼마나 브리핑했습니까? 아마 그거 세보진 않았지만 없을 겁니다. 전무할 겁니다. 그리고 국민 반응을 얼마나 귀 기울여, 국민 반응을 그렇게 귀 기울여 드려가지고 아니 단적으로 그냥 부동산 정책을 그렇게 실패했습니까? 어? 그 K 방역, 뭐 방역은 너무 잘해서 질문하실 게 없나 보죠 하고 웃었던 그 문재인 대통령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전 세계 확진자, 하루 확진자의 사분의 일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나오고 있고 하루 사망자가 사백 명이지 않습니까? K 방역 어디로 가버렸습니까? 무슨 웃었습니다 그때. 이게 소통입니까? 이게 소통의 본질이고 이게 문재인 청와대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지금 보여야 될 언행입니까? 그럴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뭐 국민과의 소통은 장소나 질이 문제가 아닌데, 그럼 장소나 질이 문제가 아닌데 지금까지 문재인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 이 문재인 정권은 국민과의 소통을 왜 포기했습니까? 왜 안 했습니까? 왜 그 의무를 방기했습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자기 반성은 전혀 없이 마치 지네들은, 자기들은 뭔가 어마어마하게 잘했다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얼마나 국민들 보기에 화가 나겠습니까? 대국민 소통을 강조하면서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를 옮기는 거, 그게 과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나 실효성 있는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걸 최소한 문재인 청와대가 지적할 자격이 있냐 그겁니다. 진심, 국민 반응, 소통의 본질 운운하면서 윤석열 당선인을 비판하는 것, 그야말로 어불성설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그렇게 잘 아는 정권이 지난 오 년 동안 그러, 그런 짓을 했습니까? 그렇게밖에 못했습니까? 그런 의문을 제기하는 국민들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재임 오 년 동안에 각각 기자회견이나 브리핑을 백오십 차례 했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스무 차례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문재인 대통령 소통의 본질을 운운하고 국민한테 뭐 진심 운운했던 박수현 국민소통수석이 보좌하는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오 년 동안에 했던 기자회견 횟수가 과연 얼마인지 아십니까? 총 팔 회입니다. 팔 회. 어, 이 사람은 청와대 수석보좌관에, 그러니까 자기 부하들, 자기 참모들 모인 자리에서 마치 뭔가 자기가 뭔가 된다는 듯이, 어, 그렇게 표정 막 이렇게 입술 이렇게 하고 표정, 어, 무겁게 하고 어, 마치 뭔가 이렇게 막 지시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청와대 참모, 이 국민소통수석이나 대변인 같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마치 대통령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었다, 이런 식으로 국민들한테 간접적으로 전달한 거 말고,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 현안에 대해서 어떤 시급한 현안에 대해서 나와가지고 국민들한테 얘기를 하고 국민들한테 어? 어떤 질문을 받고 이랬던 적이 과연 몇 번이나 있냐 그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올해 초에 신년 기자회견, 마지막 신년 기자회견인데 대통령한테는 상당히 중요한 행사이지 않습니까? 이걸 갖다가 취소를 했습니다. 왜 취소했습니까? 뭐 아랍에미리트 뭐 가서 뭐 코로나가 걸렸네 마네 뭐 그런 얘기가 있지만 어쨌든 공식적으로는 <clears throat> 이 오미크론에 집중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신년 기자회견을 취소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지금 전 세계 확진자의 사분의 일, 어? 이 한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정권은 대체 무슨 대응을 해왔으며 문재인 대통령은 대체 뭘 하겠다고 기자회견까지 취소를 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이해가 됩니까? 이천십칠 년 대선 때 문재인 대통령 불의와 불통의 대통령 시대를 끝내고 국민 속에서 국민들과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퇴근길에 남대문 시장에 들러 시민들과 소주 한 잔 나눌 수 있는 대통령, 친구와 같고 이웃 같은 서민 대통령이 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청와대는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돌려둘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 대통령으로 취임할 당시에 주요 사안은 언론에 직접 브리핑하겠다고 대국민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 단 하나라도 지킨 게 있습니까? 대체 무슨 염치로 문재인 대통령 또는 문재인 청와대의 그 참모들 이 소통을 운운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통합을 운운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국민 진심 <clears throat> 이런 걸 운운할 수가 있습니까? 결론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 앞에서 얘기한 거는 모두 다 허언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소한 소통과 관련해 가지고는. 그런데도 이 문재인 대통령과 그 측근들은 과연 소통의 본질 이런 거를 갖다가 윤석열 당선인한테 가르치려 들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아니, 정권 연장, 정권 재창출에 실패한 정권, 그리고 임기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대통령이라면 제발 자중자애하고 지난 오 년 동안에 자기의 어? 그런 과오를 갖다가 한번 되짚어보고 그걸 갖다가 자기의 실패 이런 걸 갖다가 후임 정권한테 이런 어떤 교훈, 타산지석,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게 그걸 정리를 해도 시간이 모자랄 판에 뭘 그렇게 잘했다고 훈수를 두고 있습니까? 제발 조용하게 지내길 바랍니다. 예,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